예, 부천국제애니메이션 페스티벌 집행위원장 서채환 교수입니다. 제이 회 e스포츠 대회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 그 저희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에서 e스포츠 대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 애니메이션이 여러 분야에서 많은 어, 도움을 주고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. 특히 e스포츠나 게임 부분에서 애니메이션의 중요성은 갈수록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 부천시와 어, 애니메이션 페스티벌이 이 e스포츠 대회에서 어, 굉장히 힘을 주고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도 그 부천시가 e스포츠의 메카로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 부분에서 저희 페스티벌이 어, 함께하고 어, 좋은 방향으로 어, 발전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운전하고 싶죠? 자, 바로 사 강 이 차전 이번엔 좀 치열했으면 좋겠습니다. 씨알 선수와 케이지 너프봇의 첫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자, 동일하게 레코드 라인 적용하면서 보도블록까지 타면서 다시 다시 오버테이크
네, 제이십이 회 부천국제 애니메이션 페스티벌 행사 일환으로 열리게 되는 제이 회 e스포츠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풀세트로 갑니다. 이어지는 스피드전 빌리지 운명의 달입니다.
실력 싸움이고 여기서 거는 어, 뒤에서 얼마나 공격을 잘 도와주느냐죠.
네네.
앞선 선수
그대로 피니시 최념이 먼저 통과합니다.
야.
방금의 주인공 최념의 챙챙쟁입니다. 형제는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요. 이렇게.
예, 어, 저희 조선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이 이 학생들의 교육에 관련돼서 이 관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하는 경험을 살리기 위해서 참여하게 됐고요. 앞으로 비, BIAF와 협력 관계를 유지해서 저희 조선대학교에 설치되는 상설 경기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, 앞으로 최선의 그 노력을 다할 거고요. 어, 관련된 산업이나 또 학생들의 교육에 관련돼서 어, 많은 프로그램을 운영, 운영할 예정입니다.
어, 평소에 카트라이더를 즐겨 하고 있었는데 동생이랑 조금 재밌는 이벤트 삼아 참여를 한 거였거든요. 그래서 같이 하게 돼서 되게 기쁜 것 같아요.
네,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어, 하늘채움 태양팀 가족입니다. 네, 이번에 이제 BIAF 카트라이더 러쉬플러스 대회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, 어, 제가 고등학교 때 즐기던 게임이 어, 모바일로 나오게 되어서 이렇게 지금은 제 아이들과 함께 즐기고 있고, 이렇게 좋은 가족 대회가 있어가지고 저희 이제 가족끼리 이제 좋은 추억을 쌓기 위해서 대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네.
어제 저녁에 갑자기 얘기해갖고요. 작은 아들인데 갑자기 뭐 형하고 게임을 나가야 된다 그래서 급작스럽게 왔어요. 그래서 가까운 곳이라 일단은 같이 가족하고 다 같이 왔고요. 어, 이게 다 추억이니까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